<clears throat> 오늘의 빅매치죠, 진짜. 자, 지금 보시는 진영이 달공 선수입니다. 자, 달공 선수. 빨간색 테란. 그리고 가로방향 이에 맞서는 카덴지 선수 11시입니다. 사실 지난주에 이 두 선수의 스폰게임 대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5판 3선승제. 그때 대결에서 마지막 에결까지 가는 경기를 펼쳤고, 물론 그때 당시에 카덴지 선수가 이겼어요. 3대2로 이겼는데, 러커를 활용하는 빠른 하이브 체제로 승리를 결국 따냈죠. 근데 달공 선수가 초반에 1, 2세트를 내리지면서 뭔가 무기력한 모습이었는데, 어쨌든 뭐라 그래야 될까, 뒷심, 그리고 상대 플레이에 적응하는 듯한 빠른 발전을 보여줬었기 때문에 오늘 단판 경기를 어떤 빌드를 준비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 덴지가 지난주에 달공 선수와의 스폰 게임에서는 뮤타를 거의 안 썼어요. 그냥 러커만 주구장창 썼었거든요. 일부러 그랬는지도 모르죠. 예, 일부러. 아, 부금. 오케이. 오늘을 위해서 아껴놨는지도 모르죠. 카덴지 선수가 뮤타를. 어? 이거 여기다 보냈던 거는 상대 overlord를 보려고 <laughs> 여기다 보냈던 건데 지금 못 봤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서치가 늦어질 수밖에 없죠. 달공 선수. 자, 보통은 3 hatchery 플레이가 운영의 정석이긴 한데, 자, 지금도 보시면 카덴지 선수는 투햇 lair입니다. 이렇게 되면. 자, 투햇 플레이를 지금 준비를 했어요. 자, 투햇 플레이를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달공 선수는 one barrack 더블입니다. 자, 일단 overlord. 자, 3 hatchery가 아닌 투햇. 근데 투햇 뮤탈이 아닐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지난주에도 이렇게 투햇 플레이하고 나서 러커를 빨리 생산하고 빠른 hive defiler를 뽑는 모습을 보여줬었거든요. <clears throat> 아이고, 유튜브도 후원됩니다. 마코님.
자, 일단 정찰하죠, 달공 선수. 그리고 본진까지 올라가는 상황. 자, 지금 보시면 뭐 저글링도 안 뽑고, 그죠? 이게 카덴지 선수의 lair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지금. 자, 어쨌든 달공 선수 정보를 얻고 있습니다. 한번 맞붙어 봤기 때문에 또 똑같은 거 쓰나?
홍삼 먹은 총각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도 lurker인가? 이런 생각할 수 있죠. 아이고, 홍삼 먹은 총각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SCV 잡아냈고, 자, 그러면서 two barrack 올려주고, 자, 아카데미까지 올려주는 달공. 원래 이렇게 투햇 상대로는 뭐, 자, 저글링 혹시라도 모르는 메딕 전에 저글링으로 또 마린을 잃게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니까, 그만큼 카덴지 선수가 워낙 초반 중반에 공격적인 선수다 보니까, 자, 달공 선수도 꼼꼼하게 지금 정찰하는 거죠. 자, 안전하게 벙커 짓고 있고요. 자, 일단은 뭐 막는 데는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이러면서 중요한 게 일단 뮤탈. 자, 이번에는 투엠 뮤탈, 러커가 아닙니다. 자, 투엠 뮤탈이고요. 자, 카덴지 선수가 가장 자신 있어하는, 자, mutalisk 플레이. 투엠 뮤탈의 무서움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빠른 타이밍과 공격적인 뮤탈 운영이 가능해서, 자, 빠른 앞마당을 한 만큼 테란이 터렛으로 지금 수비를 해야 되거든요. 자, 이거 지금 저글링 굉장히 많아요, 이거. 어? 야, 그래도 지금까지는, 자, 메딕 추가됐고요. 다행히 마린을 안 잃었습니다, 아직까지는. 자, 이거 들어가면은 달공 선수가 좋을 수 있죠. 이거는 달려들어요? 이거 카덴지 선수! 야, 지금은, 예, 살짝 무리를 했는데, 그러면서 지금 spire tech를 컴세, 스캔을 뿌렸었거든요. 자, 엠베 완성이 됐고요. 터렛 지으면 되죠, 이제. 자, 지금 저글링을 굉장히 잘 막아냈어요. 이렇게 되면 카덴지 선수가 mutalisk로 뭔가 대박 이득을 취하지 못하며 경기는 급속도로 달공 선수가 유리해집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 뭐 터렛만 아낌없이 지어준다면, 자, 달공 선수가 어려울 게 없거든요. 자, 터렛 지금 3개까지. 자, 완성이 되죠. 뮤탈 오는 시점에. 자, 뮤탈이 6개가 왔지만 터렛 완성됐고, 본진에도, 자, 여기에 마린 메딕이 있어요. 자, 완성이 됐고요.
자, 어쨌든 이 뮤탈로 대박 이득을 봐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사거리 업그레이드가 안 됐죠, 마린이. 자, 뮤탈의 모든 힘을 기울여야 되는, 자, 카덴지 선수의 운명은 이 뮤탈에 달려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터렛 두 개까지. 자, 어쨌든 앞마당보다는 본진에서 지금, 자, 뮤탈이 현재 8개고요. 자, 마린만으로 막기 힘들죠? 자, 마린만으로 막기 힘들어요. 아직 공업이 안 됐기 때문에. 자, 터렛의 힘이 터렛을 끼고 지금 막아야 되죠. 자, 뮤탈 그래도 두 개 잃었어요. 뮤탈 두 개. 근데 문제는 이게 요 정도 선에서 이득을 봤다고 절대 할 수 없어요. 지금 저그는 찢어지게 가난합니다. 중요한 게. 어? 뮤탈을 지금 두 개 잃었고 마린 소진. 이거 상대적으로 지금 자, 카덴지 선수는 더 이득을 봐야 돼요. 자, 그래도 앞마당. 자, 뮤탈 숫자가 그래도 다시 한번 모았거든요. 뮤탈 10개. 와, 마린. 자, 그래도 여기에 계속해서 두드려주고 있는, 자, 카덴지. 자, 이러면서 지금 보시면 드론을 생산하는 게 아니라 계속 지금 여기에 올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지금 어쨌든 공업이 끝나야 되거든요, 마린이. 그리고 마린이 좀 더 모여야 되겠죠? 자, 공일업이 돼야 되고. 자, 어쨌든 빈틈을 찾아서 잘 흔들어주고 있는, 자, 카덴지 선수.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터렛도 파괴했고요. 야, <laughs> 뮤탈 진짜 잘 괴롭히고 있는 카덴지 선수. 자, 일꾼도 많이 털고 있고요, 지금. 자, 정말 괴로운 상황. 자, 아직까지 공일업이 덜 된 상황에서, 자, 다시 한번 뮤탈. 이제 한 부대, 한 부대. 자, 정면을 뚫고 가고 있는 카덴지. 자, 여기에서 지금 경기를 끝내겠다는 생각이고요. 자, 저글링까지 같이 왔기 때문에, 아, 이거 마린이 모이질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마당 터렛이 터렛으로 지금 지키고 있는 건데, 자, 저글링에 의해서 이거 경기 지금 앞마당만 밀어버려도 되죠? 자, 마린이 없어요, 마린이. 아, 앞마당 들어올리고 있는, 자, 달공. 자, 01업이, 아, 01업이 정말 안 되네요. 아, 이거 사실상 진짜 경기 너무 어려운 상황이고요.
자, 뮤탈이 6개. 야, 정말 <laughs> 숨 막히는 상황의 테란. 자, 카덴지 선수는 어쨌든 앞마당을 돌파하는 데 성공했고 저글링까지 다시 합세해서 공격을 한 다음에 이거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지금. 자, 지금 저글링이 오고 있거든요. 지금 뮤탈이 무려 8개. 자, 저글링까지 같이 온다면, 야, 이 공일업이 되긴 했습니다만 마린이 너무 없어요, 지금. 자, 저글링 같이 오면 되죠. 와, 뮤컨이 정말 미쳤는데요. 이 마린이 지금 한 개예요, 한 개. 아, 달공 선수의 이변은 없는 건가요? 마린이 한 부대를 쌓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가 지금 10분이 넘어갔는데, 자, 어쨌든 다시 한번 힘겹게 힘겹게 막고 있는 달공 선수. 하지만 미네랄도 부족하고 마린은 더 부족하고요. 지금 문제는 저글링 오고 있기 때문에, 자, 저글링까지 같이 왔거든요. 자, 뮤탈 다시 추가시키고 있고요. 자, 그래도 이거 포기하지 않습니다, 달공 선수. 자, 인구수에서도 뭐 카덴지 선수가 압도적인데, 자, 하지만 테란은 어떤 종족입니까? 자, 수비의 종족, 우주방어 테란을 보여줄 필요성이 있죠, 달공 선수. 어쨌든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됩니다. 자, command 살아있고요. 버텨야죠. 뭐 버티는 수밖에 없어요, 지금. 아, 근데 이거 마린이, 자, 쥐어 짜내고 있는 카덴지 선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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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단판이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자, 메딕의 치료가 지금 필요한 마린이고요. 그래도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됐을 때는 정말 힘도 못 썼는데, 자, 그래도 어느 정도 마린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뮤탈이 8개. 그래도 마린이 공업이 됐기 때문에 지금 드론 안 찍어요, 지금. 계속 이거 지금 승부 경기를 끝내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 이거 몰라요, 진짜. 어? 중요한 거는 달공 선수의 마린이 모이고 있다는 거예요. 자, 공업 마린이기 때문에, 자, 업그레이드 계속 해주고 있거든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진짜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오, 뮤탈 잡았어요? 오! 오! 야, <laughs> 잠깐만. 이거 아직 몰라요, 진짜 경기 여러분. 어? 야, 이거 지금 지금 보시면 이거 뭔가 지금 낌새가 수상하다는 걸 지금 카덴지 선수도 생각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자, 멀티 갔죠? 저 이제 마린이 내려가서 이거 다시 command 앞마당 펴야죠. 아, 자, 어쨌든 힘겹게 자, 마린이 한 부대 가까이 모였습니다. 자, 여기다가 만약 방어까지 되면은 진짜 잘 안 죽거든요, 이제. 지금은 카덴지 선수 더 이상의 올인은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카덴지 선수도 약간 좀 짤 필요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자, 드론 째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러커까지. 자, 스캔 뿌렸죠, 지금. 확인했고요. 이러면 나가야죠. 자, 이러면 나가야 되거든요, 테란도. 와, 근데 뮤짤이, 아, 이 좁은 입구에서 마린을 너무 잃었어요, 지금. 아, 변수를 없애는 건가요? lurker 전환으로. 자, 뮤탈은 공일업. 자, 러커가 나오게 되면 점점 더 답이 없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마린으로 진출하고 있는 달공. 아, 근데 이거 지금 sunken 짓고 있고요. 이러면서 팩토리 올리고 있는, 자, 달공. 자, 달공 선수의 근성이 돋보이는 경기. 자, 카덴지 선수의 정말 포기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었던 그 공세를, 그 공격을 견디면서 여기까지 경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쉽게 판단할 수 없어요. 자, 인구수도 역전시켰고 지금 테란이. 자, lurker 변태 중인데, 아, 가장 좋은 건 여기를 날리는 건데. 근데 지금 이거 들어가나요? 컨트롤 방어력 업그레이드 됐고, 자, 이거! 아, lurker 때문에 안 돼요. lurker 때문에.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를 알고 있다면 여기를 미는 게 지금 가장 깔끔한데. 자, 그래도 아까 그 괴로웠던 상황보다는 그래도 조금 나아지긴 했거든요, 달공 선수가. 안 되죠, 안 되죠. sunken 뮤탈, 이게 조합이 지금 이거를 뚫는 판단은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정말 숨막히는 대결이죠. 물론 달공 선수의 마린 컨트롤이 뛰어나긴 합니다. 예, lurker를 마린을 펼쳐서 잡는 경기도 많이 나왔는데, 근데 문제는 lurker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뮤탈이 있기 때문에 변수가 있는 거죠. 자, 앞마당 끊으러 가나요? 그러면은 지금 이거 포개놨거든요, lurker. 지금 4기를 포개놨어요, 이거. 들어갔다가 난리 납니다, 진짜. 자, 지금 빼는 판단은 좋죠?
자, 이러면서 지금 조합을 갖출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를 지금 주고 있는 게 이 병력이 지금 나갔는데 9시 멀티를 모르는 거겠죠? 9시 멀티를 돌리고 있는 게 좀 변수가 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네, SCV가 너무 없긴 합니다. 뮤탈이 그만큼 큰 고통을 받았다는 거고. 자, 이러면서 자, 아직 하이브는 아니기 때문에 자, 저 lurker를 자, 탱크 보호를 위해서 마린을 위쪽에 배치시켰고, 야, 이제는 입장이 바뀌었죠? 카덴지 선수가 지금 압박받는 상황인데, 아, 이거 탱크를 끊을 수만 있다면 모르겠지만 지금 어쨌든 하이브로는 못 막거든요. 자, 하이브가 defiler로는 못 막아요. 그러면 지금 가장 좋은 건 어쨌든 순수 저글링 lurker 뮤탈로 지금 막아야 되는데, 자, 그래서 뒤쪽에 병력까지 합세하고 있고 쌈 싸먹겠다는 거죠 지금. 자, lurker는 지상병력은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됐고요. 테란은 공방 1어. 자, 달려드나요? 달려드나요? 저 이거 오! 오! 자, 근데 지금은 카덴지 선수가 위아래 포위 공격을 너무 잘했죠? 자, 빼야죠, 빼야죠. 러커가 지금 많습니다. 자, 이렇게 또 위기를 넘기는 자, 카덴지 선수. 물론 카덴지 선수도 완벽하게 짠 건 아니에요. 드론에 보시면 자, 완벽하게 짤 수 있는 타이밍이 없었기 때문에 자, 컨트롤 신경 써야죠. 오오오! 이게 아, 이런 실수를 하나요? 자, <laughs> 메디 뭐하죠 이거? 이거 집중력 싸움인데? 자, 다시 빼고 있고요. 어쨌든 이러면서 vessel tech까지는 자, 이레디 업그레이드 해주면서 자, vessel tech까지는 완성이 됐고, 야, 여기가 지금 사실 이게 달공 선수 입장에서는 9시 멀티만 못 돌리게 하면 제가 봤을 땐 결국에는 테란이 이길 수가 있거든요. 자, 이제 봤어요, 이제. 자, 이제 봤어요, 지금. 아, 근데 여기 러커에 오! 자, 빠르게 끊어내고 또 달려들고 또 달려들고. 아이고. 자, 아슬아슬합니다. 진짜 아슬아슬해요. 자, 여기를 지키러 왔죠. 이러면 뭐 lurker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근데 이러면서 하이브가 되고 defiler가 나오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자, 이게 달공 선수 입장에서는 9시를 너무 늦게 본 게 정말 정말 아쉬운 상황이 됐죠.
자, 어쨌든 뮤탈은 다 끊어냈고요. 자, 뮤탈을 다 끊어내긴 했는데, 자, 그러면서 다시 빼고. 와, 컨트롤 싸움이에요? 야, <laughs> 진짜. 어쨌든 lurker 한 개 한 개씩 이렇게 끊어내고 있긴 하거든요. 와. 오, dropship? 하지만 시야가 지금 다 있어요, 지금. 이거 카데인 선수가 놓칠 리가 없는데. 자, 어쨌든 scourge는 없고요, 지금. 만약에 본진에 이것이 떨어져서 흔들 수만 있다면, 자, 달공 선수가 다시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죠. 자, 몰라요, 몰라요, 지금. 아, 카데인 선수 놓쳤죠? 자, 5에 2개. 자, Defiler Mound를 강제 공격하고 있습니다. Defiler Mound. 아, Defiler Mound. 자, 파괴됐고요. 이거 뒤에 Scourge 있는데? 저 이러면서 지금 난리 났죠? 와, 어쨌든 카딘 선수의 <laughs> Defiler 출연을 어느 정도 늦췄고요, 달공 선수. 자, 그러면서 근데 여기를 가기 위해서는 탱크가 없으면 안 되는데. 아, 그냥 SK 테란으로, 자, 탱크 없이 그러면 vessel로 잡아야죠, vessel로. 탱크 한 개 왔고요. 자, 지금 달공 선수도 알죠? 여기 가스만 안 줘도 이 경기를 잡을 수 있다라는 초반에 괴로웠던 그 상황만 생각해 본다면 지금, 자, 달공 선수에게는 Defiler가 없는 이 기회를 살려야 됩니다. 자, Defiler가 없는 이 기회를 살려야 되는데 지금 canal도 없거든요. 자, canal도 없는 상황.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자, 뒤쪽에. 끊어냈고요. 근데 문제 hatchery. 와, 이걸 아니 lurker를 너무 잘 잡아내는데요, 이거? Hatchery 날렸고요. 와, <laughs> 진짜 경기 숨 막히네, 숨 막혀요. 자, 근데 어쨌든 hatchery 파괴시켰고, 지금 보시면 저그도 그렇게 부유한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서로 짜내고 있는 거거든요, 사실. 자, 근데 어쨌든 앞마당이 한번 들렸었기 때문에, 자, 앞마당 자원의 여유가 있고, 자, 그러면서 적의 3가스 일단 날렸습니다.
자, 이거 12시를 스캔으로 봤는데요. 자, 이러면 취소해야죠. 배틀크루저를 뽑고 있는, 야, 배틀크루저! <laughs> 잠깐만. 아니, 이거. 이거 대위기인데요, 카덴지. 아, 이거 카덴지 선수 대위기입니다, 이거. 왜냐면 지금도 보시면 애초에 뮤탈리스크로 끝내려고 했기 때문에 뮤탈리스크의 업그레이드에 투자를 했지만 카덴지 GG! 지상병력에 투자를 안 했었기 때문에, 와, 이거 정말 근성의 달공 선수의 의지의 테란, 근성의 테란. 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인 카덴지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여러분.